Welcome to the universe. I can see the laser light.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 팀 멤버분이자 블로거분인 JH 토이즈님께서 저에게 지원해주신 토미카 프리미엄 10주년 다이캐스트, 바로 이 닛산 GT-R R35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그렇지만 저도 이 닛산 GT-R R35는 개인적으로 실제 차량으로도 봤던 적이 있던 모델이라 이번에도 다이캐스트 개인적으로 가져오고 싶어 했어요. 예전에 토미카 팝업 스토어 갔었을 때는 이거의 한 세대 이전 모델인 닛산 스카이라인 GT R34를 증정으로 줬었는데, 이번엔 또 그거의 후속작인 닛산 GT-R R35를 또 증정으로 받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닛산 GT-R R35 토미카 프리미엄 제품을 지원해주신 JH 토이즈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렇지만 이 토미카 프리미엄 닛산 GT-R R35 또한 저희 팀 멤버분이자 블로거분인 HI브로그님과 그리고 친한 지인분이신 매뉴얼 샐러드님께 제공해드릴 예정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이 다이캐스트의 디테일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바로 개봉 시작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개봉해 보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닛산 GT-R R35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닛산 GT-R R35 이 토미카 프리미엄 제품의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로 지원해줬죠. 이런 헤드램프 clear part나 라디에이터 그릴의 GTR 로고 printing, 그리고 에어 intake나 범퍼, 그리고 이런 보닛 vent도 디테일했지만 개인적으로 토미카 제품 특성상 사이드 미러의 부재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조금은 아쉽다, 그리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이런 측면부의 body line, 이런 측면부의 body line이나 door catch나 air duct, 그리고 주유구나 side skirt, 그리고 GT R35 순정 휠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의 tail lamp 역시 clear part로 재현해 주었죠. 이런 tail lamp clear part나 rear spoiler parts, 이런 dual 머플러 tip도 parts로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닛산 GT-R R35 이 다이캐스트는 이렇게 도어가 열리니 이제 한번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닛산 GT-R R35 이 다이캐스트의 도어 열리는 gimmick이 있는 만큼 내부도 한번 보시면요, 확실히 내부 디테일도 훌륭합니다. 이런 steering이나 실내 인테리어 레이아웃도 디테일했을 뿐더러 이런 시트 또한 역시 세미 버켓 시트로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 조수석 쪽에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나 이런 시트도 역시 세미 버켓 시트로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닛산 GT-R R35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이 닛산 GT-R R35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저는 솔직히 그 느낌입니다. 저도 예전에 이 토미카 프리미엄 닛산 GT-R R35는 오리지널 색상으로만 가지고 있었는데 또 이런 레드 색상은 처음이지만 또 레드 색상도 개인적으로 매력적입니다. 솔직히 오리지널 실버 색상하고 다른 또 레드 색상의 이런 컬러 포인트도 매력적이었고, 그리고 이런 외장재 퀄리티나 그리고 도어 열리는 기믹이 있는 만큼 내부 디테일도 깔끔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닛산 GT-R R35 이 다이캐스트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늘 토미카 프리미엄 닛산 GT-R R35 이 다이캐스트를 지원해주신 JH 토이즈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나 밀리터리 시리즈 그리고 매장방 모르기 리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